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도깨비입니다. 오늘은 수호신이 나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라는 주제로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뽑으셨나요? 카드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1번님의 수호신이 하고 싶은 말 중에 제일 먼저 보이는 건 네 길을 의심하지 마. 천천히 가도 되고 쉬었다 가도 되지만 포기하지 마. 멈추지는 마라. 입니다. 아마 이제 우리 1번님이 이렇게 해야 하고 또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을 알지만 마음이 좀 불안하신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 아이고 망하는 거 아니야? 이대로 내 인생 괜찮을까? 약간 이러한 잡념들로 인해 사실 해야 할 일을 완벽하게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1번님 스스로가 스스로를 못 믿고 남의 조언 또한 귀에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사람들과 좀 소통을 단절하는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우리 1번님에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멈추지 않는 것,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완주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1번님이 사실 조금 체력적으로도 좀 약하신 게 있어서 늘 마무리까지 가기 전에 지쳐가지고 대충 매듭을 지으시려는 게 있거든요. 약간 용두사미 혹은 또 작심삼일이라고 하죠. 처음 열정은 정말 뜨겁고 진심인 게 맞는데 시간이 흐르면 좀 빨리 지치세요. 너무 뜨겁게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마라톤도 처음부터 전속력으로 달리면 안 되듯이 너무 초반에 열정이 크시다 보니 1번님이 뭔가를 시도하다가 조금이라도 부딪히거나 막히면은 그게 좀 엄청 큰 충격으로 와서 포기하는 게 좀 쉬워지시는 것 같거든요. 사실 이게 천천히 걷다가 누군가랑 부딪히는 거랑 전속력으로 뛰다가 누군가 부딪혔을 때 충격이 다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너무 처음부터 완벽하게 시작하거나 너무 과하게 준비하시지 마시고 일단 대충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채워나가는 게 1번님한테 좋거든요. 그리고 꾸준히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를 완성하면은 또 다른 하나를 또 완성하고 그렇게 하나하나를 다 이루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살짝 효율적인 걸 좋아하셔서 너무 한꺼번에 계획을 다 짜놓고 나중엔 그거 다 못 지켜서 자책이 되거든요. 아, 나는 정말 하루를 너무 허망하게 보냈다. 너무 무의미하게 보냈어 하면서 또 이게 또 에너지 소모가 엄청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곧 새해니까 막 신년 계획을 엄청나게 짜요. 그리고 나서 하나둘씩 그 계획들을 포기하거나 미루기 시작하거든요. 아마 작년에도 미뤄왔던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 제대로 끝내지 못했던 것에 대해 후회가 될 때도 있고요. 이게 우리 1번님 가슴이 남거든요. 그리고 그걸 다시 펼쳐보고 다시 후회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격증을 공부하기로 했으면 이게 끝까지 준비를 하면 되는데 준비하다가 그만두거나 다음에 하지 뭐. 그러니까 혹은 교재만 사고 그 교재를 썩혀두거나 그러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 자격증이 필요한 순간이라던가 시험 날짜를 지나면서 다시 후회하실 수가 있어요. 공부를 하시고 취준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결국은 그 자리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 준비하고 공부를 하라고 하십니다. 이게 마음이 또 들떴다가 막 처졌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시긴 하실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1번님은 공부를 해야 인생이 편해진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외국어 공부 같은 거 해서 외국어 관련 자격증을 따주셔도 너무 좋고요. 당장 1번님이 아는 게 많고 가진 게 많을수록 그 훨씬 이상의 가치를 받으면서 대우를 받으실 거니까요. 1번님은 일단 그 생활 패턴부터 당장 바꿔야 됩니다. 좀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것이 1번님에게 아주 좋습니다. 웬만하면 작은 루틴이라도 만들어서 그걸 습관화시켜야 오로지 내 것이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해야지 했으면은 하루에 10분이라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게 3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 우리 1번님의 일상이 되거든요. 그럼 그때부터는 운동 시간도 1번님 스스로가 늘리실 거고 욕심을 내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1번님은 항상 결과만 상상하고 그 과정을 별로 즐기진 않으시거든요. 과정이 즐겁진 않죠. 상상으로 몸짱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약간 몸짱이 되고 싶지만 운동하긴 싫어. 약간 이런 느낌? 그치만 우리 1번님은 실행에 뭔가를 옮기면 생각보다 결과가 금방금방 나타나요. 약간 벼락치기 재질. 지금 계속 운동으로 비유를 들었으니까 운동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근육이 금방 붙고 살을 빼고 싶었던 분이라면 살도 금방 빠진다는 거죠. 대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초반 열정에 비해 초심을 잃기가 너무 쉬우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막 극단적으로 과하게 하시면 진짜 바로 지치세요. 이거는 운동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습관화부터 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뭐 내가 아침형 인간이 되고 싶다. 그럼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하는 거죠. 뭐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운동 가야지, 아침에 수영 가야지, 이런 식으로 너무 과하게 하지 말고 아침 패턴부터 바꾸고 하나씩 하시면 돼요. 뭐 영어 단어를 외우겠다 하시면은 영어 단어를 막 하루에 100개 외워야지 이런 거 말고 5개씩이라도 괜찮다는 거죠. 약간 한 스푼씩 맛보기로 떠먹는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이제 시작을 하셔야 오래 가십니다. 그리고 이게 1번님께 되는 순간 1번님의 선택지는 1번님 생각보다 훨씬 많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마인드맵처럼 처음 내가 하기로 결심한 것을 하기 시작하면 그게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1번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생각보다 더 빠르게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1번님은 진짜 운동하셔야 됩니다. 체력이 지금 너무 떨어지고 계시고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지금보다 더 빨리 지치고 약간 만성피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더 예민해지기가 좀 쉽거든요. 그래서 정말 작은 운동이라도 조금 조금씩 해주고 아침에 스트레칭하기, 이거부터 먼저 해보실까요? 그리고 1번님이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하는 거는 1번님이 그냥 넋놓고 보고 있으면 누군가가 채갑니다. 근데 1번님이 가져가면 1번님께 될 수 있겠죠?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1번님이 아, 나도 저때 그거 할걸, <laughs> 저거 살걸 이렇게 되거든요. 1번님, 천리길도 한 걸음, 오히려 뚜벅뚜벅 걷는 길이 제일 빨라요. 뛰어가는 것보다. 1번님 응원합니다. 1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님은 일단 나의 중심을 잃지 않도록 계속 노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가 가야 하는 길, 내가 가기로 한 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내가 하기로 한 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게 칼을 뽑았으면 무도 썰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게 맞죠. 2번님이 중요한 순간들을 앞두고 2번님을 뒤흔드는 달콤한 유혹들이 막 들이닥치거든요. 여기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당장 내 앞에 보이는 게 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혹은 더 빨라 보일 수 있지만 아니에요. 그거는 유혹입니다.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름길은 2번님에게 독이 되니까 천천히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초를 탄탄히 세워서 가는 것이 훗날 2번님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단단한 힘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거 A만 외우면 돼. 근데 우리 2번님은 A, B, C, D를 외우기로 한 거란 말이죠. 그럼 A만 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 열심히 하기로 한 거는 그냥 미친 듯이 열심히 하시면 돼요. 쟤 쉬네? 나도 쉬어야지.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2번님의 수호신께서는 2번님이 정직한 길을 갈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그 피노키오 동화 아시죠? 2번님의 수호신은 그 피노키오에게 계속 끊임없이 좋은 길을 가게 해주려는 양심을 담당하는 작은 귀뚜라미 같은 그런 수호신이에요. 또한 피노키오가 약속을 기꺼이 지켜냈을 때 인간으로 바꿔주는 요정 같은 수호신이기도 하죠. 정직하게 편법 안 쓰고 묵묵히 2번님이 정말 열심히 하면은 그 정직함과 성실함을 후회하지 않게 엄청난 선물을 주실 겁니다. 그렇지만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면 코가 커지는 것처럼 만약에 우리 2번님이 좀 살짝 엇나갔어요. 약간 막 놀러 다니고, 뭐 놀러 다니는 건 괜찮죠. 그러니까 뭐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좀 나쁜 상황에 있거나 그런 상황이 꼬였을 때는 절대 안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밝은 길로 가면 더 빛을 내서 더 밝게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어두운 길로 잘못 들었을 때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2번님은 2번님의 신념을 좀 지켜가시면서 올곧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뭐 불법적인 일이라던가 나쁜 일에는 이렇게 욕심내지 않으시고, 물론 2번님 자체도 천성이 착하시고 바른 길로 가려는 본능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실 많은 걱정은 안 되지만, 근데 2번님이 좀 살짝 팔랑귀이시거든요. 좀 착하시고 아이 같은 면이 있으셔서 오히려 이런 유혹들이 오면은 많이 흔들리실 수는 있거든요. 그 피노키오에서도 피노키오가 학교에 가려고 하는데 여우가 학교 가지 말고 놀러 가자 하고 피노키오를 데려가잖아요. 그리고 피노키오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여우의 유혹에 넘어가고, 물론 결국 후회를 하고 깨닫긴 했지만요. 우리 2번님은 그 유혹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내가 3시에 도착할 거를 5시에 도착하고 좀 더 내 미래 계획에 지장이 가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빨리 끝내야지, 빨리 도착해야겠다, 빨리 해내야지 이런 부담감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은 2번님은 2번님이 원하는 길에 도착하고 갈 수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빨라 보여도 결국 도착해보시면은 2번님이 절대 늦은 게 아니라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조급하게 하다가 일을 그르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2번님이 평상시에는 또 이제 잘 차분하다가 가끔 텐션이 up되면은 충동적으로 뭔가를 저지르는 모습들이 있는데요. 충동적으로 뭔가를 결정할 때 좀 조심하시면 좋다고 해요. 막 충동적으로 내가 살게 하고 어떨 때는 사도 괜찮죠. 근데 이제 2번님 스스로가 좀 아실 거예요. 어떨 때는 내가 너무 무리해서 뭔가를 한다는 거를, 그런 순간을 조금 조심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순간일 때 충동적으로 결정하면 후회하게 되니까요.
특히 문서계약 관련된 거는 꼼꼼히 읽어보시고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2번님이 당분간 돈의 흐름이 잠시 멈춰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너무 빨리 움직이는 코인, 주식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돈을 못 번다는 게 아니라 이 코인 주식에 있는 돈들은 내가 잡을 수가 없는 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거기에 걸맞는 자리에 앉게 되니까요. 당분간은 우리 2번님에게는 돈보다는 명예가 먼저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돈을 아예 못 번다는 게 아니고요. 명예를 얻은 후에 돈이 좀 모이고 차차 쌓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2번님은 2번님 자리에 이제 그러니까 도착점에 도착하고 내 자리에 안착한 순간부터 돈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 학생이시면은 공부를, 직장인이시라면은 본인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보내시면 돼요. 내가 뭔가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싶다 하면은 자격증 같은 공부를 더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꼭 내 전공에 맞는 자격증만 필요한 게 아니라 아무거나 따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2번님은 그 수호신이 책을 좀 많이 읽으라고 합니다. 또 지금 하시려는 방향을 당장 바꾸지 말고 당분간은 그 길로 쭉 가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중도 포기를 하면 안 된다고 <laughs> 강한 메시지가 남겨져 있는데 우리 2번님이 포기만 안 하고 쭉 가신다면 내 앞에 있는 줄 알았던 경쟁자들이 이미 나가 떨어져 있을 거라고 하네요. 2번님을 유혹하는 것에 있어서도 2번님만 굳건하게 안 흔들리신다면은 정말 별탈 없이 수호신의 보호를 받으면서 2번님 길을 꿋꿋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적지까지. 그래서 여기서는 2번님의 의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아무리 옆에서 누가 도와준다고 해도 내가 그 도움을 안 받으면은 그 도움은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2번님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내 길이 아닌 것 같고 못 견디겠다 하면 그땐 변경을 해도 괜찮대요. 대신 진짜 해볼 만큼 전부 다 해봤으면 좋겠대요. 이대로 포기하기엔 좀 아쉽다라고 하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조금만 더 있으면 넌 그 자리에서 날아올 수 있는데 하시면서요. 아마 지금까지는 2번님이 보호받는다는 느낌이 덜 하셨을 수 있거든요. 특히 최근은 뭔가 나 혼자서 이 험난한 여정을 겪어내고 있는 느낌, 막 그런 걸 많이 받으셨을 수 있지만 자립심을 좀 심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심을 버리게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우리 2번님에게는 우선순위가 있는데 2번님이 그 우선순위를 좀 제대로 못 정하고 우왕좌왕했던 것 같아요. 인연이 아닌 사람에 집착을 하고 내 것이 아닌 것에 욕심이 나고 질투를 하고 할 거를 안 하고 놀고 미루고 오히려 그런 것들에서 좀 더 자유로워졌을 때 그리고 질릴 만큼 아마 노셨을 때 <laughs> 2번님이 좀 더 객관적으로 스스로를 돌아보며 2번님을 위한 선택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책을 가까이 하는 게 좋다고 해요. 화가 나거나 슬플 때나 그냥 심심하거나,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으시라고 하네요. 어쨌든 결국 승리자는 누구? 2번님이다. <laughs> 네, 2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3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님에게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나타나고 3번님은 준비가 안 됐지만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둬라 라고 하십니다. 아마 3번님도 어느 정도 미래 계획을 좀 짜두셨겠지만 근데 실시간으로 다시 계획들이 바뀌고 즉흥적으로 행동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 3번님이 짠 신년 계획들은 무조건 하시는 게 어떠신가요? 그리고 3번님이 원하는 것, 3번님이 생각하는 것이 곧 3번님 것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3번님은 계속 두 가지를 동시에 잘하려고 하고 한 번에 여러 개를 잘하려고 하시고 원하시는데 그거는 결국 이도저도 아닌 모습이 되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는 많은데 벌려놓은 일도 많고 완성된 게 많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씩 완성을 하고 또 다른 걸 완성하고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3번님이 좀 효율을 따지다 보니까 내가 A, B 중에서 A를 준비했는데 B가 더 괜찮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막 둘 다 막 계속 정보를 찾아보다가 시간이 다 가고 결국은 A도 공부 안 하고 B도 공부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A를 준비했는데 B가 더 괜찮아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 A를 완성하는 게 중요하죠. 내가 선택을 한 거니까요. 그리고 선택을 보류하는 것보다는 선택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마 3번님은 B를 선택해도 A가 더 괜찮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수호신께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다. 너는 다시 옛날에 밝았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어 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너무 막 최악의 상황이나 부정적인 생각, 지나간 것에 대한 미련은 버리는 게 좋다고 해요. 너무 우울하게 있지 말래요. 주변을 안 돌아봐서 그렇지 3번아 네 편도 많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 너무 우울한 감정에 매몰되면은 그 감정에 먹힐 수가 있으니 너무 슬프게 있지 않길 바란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눈물이 났어요. 울어야죠. 울고 즐거운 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감정에는 충실하되 그 감정을 계속 질질 끌고 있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어서 아, 눈물 날 수 있죠.
근데 그거를 막 내일 돼서도 막 그러고 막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이 순간을 벗어나게 될 순간이 곧 온다고 하니까요. 우리 3번님에게 귀인을 보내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3번님이 다시 좀 부축을 받고 일어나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수호신이 3번님의 바운더리로 귀인을 보내주는 거니까 3번님이 찾으러 다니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의 외로움과 공허함은 잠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3번님이 놓쳤던 기회를 다시 한번 준다고 하니까요. 너무 내려놓지 말고 희망을 놓지 마세요. 그리고 오히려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사실 거예요. 좋아지는 모습이거든요. 좀 더 과감하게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3번님은 과감하게 했을 때 결과가 너무 좋은데 3번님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눈치를 보거나 두려워하면은 우리 3번님의 역량이 전부 다 발휘가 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크게 크게 도와준 건 아니지만 항상 지켜보면서 조금 조금씩 티 안 나게 도움이 되는 선에서 도와주고 계셨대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생각할 시간은 다 지났으니 행동으로 시작해라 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남들에게 우리 3번님이 뭔가 준비한다는 얘기는 하지 말래요. 그냥 조용히 준비해서 조용히 결과로만 보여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귀인을 보내주기 전까지는 3번님도 말과 행동을 조금만 조심해서 침착하실 필요도 있다고 합니다. 3번님 미래를 위한 계획 실천에는 과감해도 되지만 다만 내가 뭘 할 건지에 대해서는 조용히 준비하시는 게 좋대요. 그리고 괜히 주변에 물어보고 영향받지 말래요. 그거는 오히려 3번님이 뭔가를 하기 전까지 시간을 지체하기밖에 안 된대요. 그리고 3번님은 3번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 직성이 풀리니까 괜히 남의 말에 영향받고 하고 싶었던 거를 남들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바로 포기하거나 주눅들지 말래요. 해보지도 않고 지레 짐작하거나 겁먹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경쟁자들이 많더라도 끝까지 버티면은 3번님이 결국 쟁취하실 수 있거든요. 이제 스스로 자책하고 후회하는 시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스스로 자책하고 비난하는 시간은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그 귀인이 3번님을 새로운 사람들도 소개시켜주고 귀인을 기점으로 새로운 인연들이 3번님의 삶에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3번님도 든든한 조력자, 팀을 만난 것 같아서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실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어느 사람이냐면 3번님이 나 예뻐해줘 안 해도 어이구 우리 3번 하면서 넘치는 애정들을 3번님에게 왕창 쏟아주는 모습이에요. 오히려 3번님이 좀 얼떨떨하실 수도 있는데 새로운 무리 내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존감도 금방 쑥쑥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뭐 3번님은 지금 그냥 기다리기만 하셔도 되기는 하겠지만 저는 좀 더 빨리 3번님이 으쌰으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이렇게 보낸 시간들은 3번님이 훗날 다시 후회하시거든요. 저랑 같이 후회 없게 하루하루를 불태웁시다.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을 때 귀인이 나타나면은 3번님이 더 더 행복하시지 않을까요? 3번님 응원하겠습니다. 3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번님의 수호신께서는 제일 먼저 들려주고 싶은 말은 잘 참고 있다, 잘 버티고 있다입니다. 정신없고 바쁘게 지내는데 사실상 내가 뿌듯해할 만한 성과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인생의 권태 혹은 상처에서 이제 조금씩 치유가 되어가고 계신 것 같아요. 그치만 6개월 내로 4번님의 컨디션은 순식간에 좋아지고 금방 일어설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만 좀 잘 버텨달라고 하십니다. 인내해오시고 참았던 만큼 4번님에게 좋은 일이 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작은 거에 감사함을 드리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4번님이 만족을 못한다 이게 아니라 사실 조금 그건 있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4번님의 행복 기준치나 만족 기준치가 높으니까 지금 상황이든 뭐든지 쉽게 만족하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현재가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에서는 뭐든지 불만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 4번님의 뭐 이상과 꿈은 크기 때문에 이게 더더욱 현실과 괴리감이 느껴졌을 때 바로 절망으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좀 사소한 거라도 오늘 좀 힘들긴 했지만 나 맛있는 거 먹었어. 마라탕 먹었어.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좀 소소한 행복을 먼저 좀 찾으면서 그 행복치를 점점 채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4번님의 시대가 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4번님은 현재 환경을 옮겨야 한다라고 합니다. 뭐 4번님이 만약 뭐 불편함을 느끼는 게 집이거나 혹은 직장이거나 이외에 내가 불편한 환경에 놓인 부분들은 옮기는 게 좋아요. 뭐 여의치 않으면 가볍게 여행이라도 다녀오시거나 집안의 가구들을 좀 재배치를 하거나 그런 것도 나쁘지 않죠. 정말 정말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면 여행이라도 가볍게 다녀오셔요. 그리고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피해를 주는 사람들과는 이제는 좀 멀어질 때가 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일단 이직이나 아예 새로운 직업을 가지게 되시거나 준비하시거나 막 이사같이 4번님 인생에서 큰 이벤트들로 보이거든요. 이 환경을 옮긴다는 뜻이요. 그리고 우리 4번님은 해외와도 참 잘 맞기 때문에 해외에서 일하셔도 돼요. 아니면 뭐 해외 관련 직업을 가지시거나 그래서 할 줄 아는 외국어가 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놓친 거에 대해서는 후회할 필요가 없다. 놓친 거에 대해서는 후회할 필요가 없대요. 그냥 그건 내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이제 내게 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4번님은 아픔에 있어서 좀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 100번 마음 아픈 걸 생각하면 100번 다 아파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그런 것들 떠올리다가 혼자 다시 그때처럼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아 하실 수 있으니까 놓쳐버린 거, 지나가버린 거, 나를 화나게 하는 거, 근데 그게 지나간 거라면 더더욱 놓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과거에서 뭔가를 떠올릴 거면 행복하고 좋았던 시절을 생각하면서 나 그때처럼 다시 잘 살 거야. 그때보다 내가 더 잘 될 거고 더 열심히 할 거야 하면서 동기부여할 게 아니라면 과거는 안 돌아보는 게 제일 좋아요, 4번님에게는. 그리고 과거의 실수 혹은 과거의 상처로 인해 4번님이 자신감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4번님은 어떻게 해야 빛날 줄 알고 빛나는 사람 그 자체인데 스스로를 자꾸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하지 말래요. 그리고 4번님은 빛을 가까이 해야 되는 사람이고 어둠에 가까울수록 심리적으로 계속 불안하고 충동적인 행동들, 충동적인 마음 막 이렇게 울렁울렁울렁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님 중에서 밤낮이 바뀌셨다면 꼭 다시 밤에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는 아침형의 삶으로 돌아오시는 게 지금 상황 회복에 더 빠른 도움을 줄 거예요. 만약에 저는 야간에 일을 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사실 야간에 일하고 혹은 교대 근무 이런 거는 우리 4번님과는 좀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교대 근무더라도 주간 기준으로 결국은 밤에 잘 수 있는 교대 근무를 하셔야 돼요. 밤낮이 바뀌는 교대 근무를 하시면 4번님이 많이 지치시고 잘 안 맞죠. 그리고 좀 청소가 안 되어 있으시다면 청소를 좀 천천히 하시면서 깔끔하게 있어 보려고 조금씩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한 번에 대청소하고 이거 말고요. 뭐 일단 옷가지부터 치우고 저 쓰레기 보이네? 쓰레기 먼저 치우고 하나씩 조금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집에 햇볕 잘 들게 환기도 좀 자주 시켜주시고 밖에 가볍게 돌아다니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4번님의 수호신은 4번님이 버틸 수 있게 뒤에서 지탱을 해주는 거지 사실 일어나야 되는 거는 4번님이 일어나셔야 되거든요.
지금 당장 가까이 있는 것들, 그러니까 뭐 과거나 너무 앞에 있는 현재만 보지 마시고 좀 더 멀리 보라고 하십니다. 현재와 과거에 묶여있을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반드시 좋아진대요. 4번님은 재주도 많고 능력도 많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했다면 그건 그 환경이 문제가 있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보다 사막에서 물이 더 귀하듯이 어느 환경에 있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는 거죠. 4번님 가치가 여기서 별로라고 해서 4번님의 가치가 별로인 게 아니거든요. 그런 나를 몰라주는 곳에 참고 있는다고 해서 4번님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4번님은 4번님을 인정해주는 곳으로 옮기면 되는 거거든요. 안 맞는 환경에 계셨을 뿐이지 4번님의 잘못은 절대 아니죠. 우리 4번님에게 금의환향, 입신양명의 길이 멀지 않았습니다. 4번님의 시대가 오고 있어요. 무리해서 막 벌떡 일어나서 막 힘을 내세요 이건 아니니까 제 말 꼭 믿으시고 희망을 놓지 마십시오. 실패해도 다시 하면 돼요. 4번님은 충분히 다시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해내실 사람이니까요. 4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